액션.
안녕하세요. 저는
이승현.
영어책 읽어주는 이승현입니다. 네. 제 동생은 이, 이름은 이, 이주연, 이주연.
그 이주연이.
그 한국말로 말해줄 거예요. 네. 저는 영어로 만들라고 말하고요. 읽어주겠습니다. Squirrel red apple. I eat the yummy apple my myself.
나? 응.
말하는 거예요.
나 사과 혼자 먹어야지.
The apple falls into the pond.
아, 국불한다며.
주연이, 주연이 말해봐.
나 볼래.
아니, 여기, 여기.
그, 사과가, 그, 그, 연못에 빠졌어.
A dog takes out the apple.
그, 오리가 꺼냈어.
But the apple falls into the hole.
음, 볼래. 그, 그 사과가 두더지 집에 빠졌다.
Um, um, push out the apple.
그, 그, 두더지가 사과를 꺼내줘.
Put the apple rolls into the sunny bush.
그, 그, 고슴도치 집에 그, 그, 가시동굴에 꼈어.
가시덩굴, 가시덩.
사과가.
A H O K out the apple.
그, 그, 두, 그, 고슴도치가 빼졌어.
Heave ho, heave ho. 영차.
영차, 영차.
I eat the yummy apple my myself. The apple falls out in the tree.
그, 그, 사과가, 그, 대굴대굴 굴러서 여기 발, 그, 그 떨어져.
Stop!
그래.
Stop!
나? 어떻게 말해?
사과야, 거기 있어.
사과야, 거기서.
Although I'm the hedgehog in the apple.
근데 그,
That's squirrel.
그, 그 고슴도치랑 그 두더지랑 오리가 사과를 먹고 있어. 그래서 그 다람쥐한테 본받다고 했다. 그래서 그
끝입니다.
다람쥐 볼이 빨개져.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까지, 알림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하나만 구독해주세요.